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미미 여고! 안녕하세요, 미미여고 미미.
안녕하세요, 미미입니다. 미미.
아 근데 약간 이거는 외국인 분들이 볼 수 있잖아. 그래서 응.
왜냐하면 저희가 오징어 게임에 출연했었거든요. 일부러 말 안 했었거든? 근데 어떤 분이 댓글로 오징어 게임 나오는 그 인형이랑 나랑 닮았다고!
응응응. 너 진짜 소름 끼쳤잖아 그때.
나 그래서 헉! 어떻게 아셨지?
어 맞아.
나 진짜 눈썰미가 좋은 분이구나 생각을 했어요.
어 아니 보통 그거 사람들이 보셨을 때 기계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았을 거야.
근데 사실 미미여고였습니다.
저희가 그때 찍었던 영상에 대해서 비하인드 스토리나 인터뷰 같은 거 살짝 얘기하면서 그때 해받았던 메이크업 같이 해보면 재밌을 것 같아서 준비를 해봤어요.
음. 음. 네. 일단 어떻게 둘이 같이 하게 됐냐면 사실 한 명이서 하기에는 분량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저희가 그런 촬영을 많이 해본 적이 없잖아요.
네. 응응. 그지.
그래가지고 번갈아 가면서 하느라 조금 시간이 걸렸습니다.
어, 그래서 어떻게 섭외 요청을 받게 됐냐면 그때 저희 미미여고 비즈니스 메일에 넷플릭스라고 뜨는 거예요. 저희는 근데 거짓말인 줄 알았어. 넷플릭스가 뜬금없이 우리한테?
웬 처음에 약간 스팸 메일인 줄 알았지.
어, 어.
오징어 게임이라는 넷플릭스 그런 드라마를 만들려고 하는데 너네가 이 이미지에 딱 맞아서 나와줬으면 좋겠다는데 그 사실 조금 고민했던 게 너무 잔인한 거야.
응. 응.
나, 내 행동이.
그지.
그래서 근데 솔직히 언제 우리가 살면서 넷플릭스 나가보겠냐 약간 이런 생각으로 수락을 했는데
어, 어, 그래. 그지. 그 우리를 본따서 만든 피규어가 전 세계적으로 막 퍼지는 거 보고 솔직히 우리도 너무 신기한 거야. 야, 너무 재밌게 촬영해가지고 우리도.
맞아. 좀 감동이었던 게 우리가 팬이라고 말하니까 엄청 sweet하게 저희를 맞이해 주셨답니다.
어. 응. 그니까. 그때 근데 메이크업도 거기서는 이제 직접 해주신다고 했는데 아예 됐다고, 저희가 직접 하겠다고. 머리가 앞머리가 되게 짧았어. 근데 촬영한 지 오래돼가지고 이만큼 긴 거거든.
음.
그래서 저는 앞머리 좀 잘라주고 시작할게요. 저는 눈썹 위로 잘라주거든요.
음.
과감하게 그냥.
사실 우리를 찾을 수밖에 없었던 게 이렇게 과감한 앞머리를 시도하는 분들 많이 없거든요.
응. 응, 응.
약간 우리 추사랑 스타일이잖아.
응.
<laughs> 앞머리가 저 너무 길어서 이렇게 묶어야겠어.
응.
이렇게.
근데 진짜 많은 사람들이 우리 연기파 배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게 기계라고 생각하신 것 같아 진짜.
그니까 난 솔직히 그래서 어, 내가 그렇게 연기를 잘했나?
<laughs> 너무 짧게 잘랐다.
근데 저는 솔직히 촬영하면서 조금 마음에 안 들었던 부분 중에 하나가 제가 눈썹이 예쁘다 소리 많이 듣거든요.
응.
근데 거기서 조금 기괴한 느낌을 원해서 눈썹을 지우라는 거야.
응. 맞아. 음.
아 그래가지고 솔직히 그것 때문에 진짜 찐으로 좀 싸울 뻔했어요.
그때도 우리 똑같이 이런 대일밴드 사서 붙였어요, 눈썹에.
음. 촬영할 때 어떤 부분이 제일 힘들었어?
우리 눈에서 레이저 나갈 때 있잖아.
음.
그때 눈에서 눈물이 날 때까지 눈을 뜨고 있긴 했거든.
음.
그래가지고 눈이 조금 매콤한 거야.
아무리 연기를 하지만 첫 번째 사람 죽었을 때 있잖아.
아, 맞아, 맞아.
아 솔직히 마음이 좀 그런 거야. 눈썹은 이렇게 없... <laughs>
이게 끝이 아니야. <laughs> 여기다가 팩트를 발라주면 좀 자연스러워지거든요?
아 그치.
그래서 이거 제가 쓰는 거는 릴리바이 레드의 팩트입니다.
저는 조금 진하게 할 때는 정샘물의 스킨누더 쿠션. 제가 그 무궁화꽃이피었습니다.
응.
우리나라에서는 그렇게 하잖아.
응.
사실 외국에서 하는 거 내가 녹음했거든.
아, 맞다.
외국에서 근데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를 어떻게 표현할까 생각했는데 green light red light라는 거에서 아 너무 짧다 이걸 어떻게 살릴까 했는데 green light red light
그지?
레드 라이트 빠르잖아.
어.
더 스릴이 있는 거야.
그렇네. 어린 아이니까 솔직히 과한 메이크업은 조금 그랬어.
어.
그래서 그냥 순수하고 하지만 기괴하면서 여백의 미를 살리는 그런 느낌으로 갔거든요.
음, 음. 음, 맞아. 진짜 메이크업은 감독님의 디렉팅에 따랐죠, 그냥.
응.
아, 근데 약간 아쉬운 거 하나.
뭐?
오징어게임 나온 다른 배우분들 지금 인스타 팔로워가 완전 폭발적으로 늘잖아. 근데 아무도 우리가 인형이고 몰라가지고 인스타 팔로우 안 해주는 거야.
어, 우리가 사람이 아닌 줄 알잖아.
아, 난 너무 속상한 거야. 그 솔직히 말해서. 아.
그러니까 우리가 씨인 줄 아는 게 난 진짜
그래. 저는 이렇게 하면 메이크업 끝이에요. 딱 진짜 감독님이 원하는 스타일로 했고.
응. 살짝 그걸 하면서도 나는 좀 튀어보고 싶은 욕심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일부러 감독님이 하지 말랬는데 쉐딩 썼어.
아, 진짜? 아, 제가 원래 평소에 볼터치를 굉장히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볼터치를 하지 말라고 하니까 약간 조금 아, 하, 몰래 하면 안 되나 했는데 너 몰래 했구나.
응응응. 응.
너는 하고 싶은 거.
응. 그리고 촬영 들어가기 전에 볼에 개 때린 다음에 좀 발그레하게 했어. 막 아, 이렇게 때려가지고
이렇게 어우 진짜 그때 생각난다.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완성됐다. <laughs> 저희 그때 했던 영희 메이크업 완성됐고요.
음, 그렇게 안 보일 수도 있어요. 왜냐면 촬영할 때는 절대 웃지 말라고 하셨거든.
응. 맞아.
이렇게 진짜 무표정으로 한 거야.
응응응응.
그래가지고 약간 달라 보일 수는 있는데 저희는 그때 촬영 때 했던 메이크업 그대로라는 거.
잠시만요. 저희 그러면 그때 촬영 때 했던 장면 같은 거 조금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
네, 그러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백팔십 도 꺾은 상태거든요, 목을? 진짜 너무 힘들었어. 목이 이게 돌아가지 않잖아. 보통 사람이 여기까지만 돌아가니까.
음, 그래도 지금 되게 유연해졌어, 너.
음.
오징어게임 너무 잘 돼서 진짜 행복하고 시즌투가 제작이 될 것 같아.
네. 네.
너무 인기가 많아가지고 시즌투 때 진짜 저희 진짜 영희, 영희들 진짜 잊지 마세요.
어, 맞아, 맞아, 맞아. 진짜 영희 잊으면 안 돼요, 진짜.
진짜 우리 불러주기 약속.
그니까, 진짜. <laughs> 너무 무서워. 아, 진짜 너무 무서워. 아이씨, 앞머리 오버해서 너무 짧게 잘랐어. <laughs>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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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ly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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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